전 세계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임원이 삼성과 LG에 손을 내밀었지만 돌아온 답장은 싸늘한 거절뿐이었습니다. 특허라는 마지막 방패도 동맹이라는 마지막 희망도 한국의 거대한 파도 앞에서 모두 산산조각 났습니다. 이제 일본에 남은 건 참담한 현실뿐이었습니다. 지금부터 모두를 경악시킨 몰락의 전말을 밝혀드립니다. 그 전에 잠깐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코닥의 일본 법인에서 오랜 시간 몸담아온 임원이었습니다. 세계 최초로 OLED 기술을 개발했다는 그 하나의 사실은 저희 모두의 자부심 그 자체였지요. 그 긍지는 수십 년간 저희를 지탱해 온 단단한 기둥과도 같았습니다. 어느 날 한국의 기업들이 OLED 공장에 천문학적인 자금을 쏟아붓는다는 소식이 들려왔더군요. 저는 그저 회의실에서 동료들과 함께 가벼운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들의 도전은 마치 거대한 산을 맨손으로 오르려는 무모한 시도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기술의 격차라는 것이 그리 쉽게 따라잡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확신했으니까요. 제 눈에는 그들의 노력이 안쓰럽게까지 느껴졌던 것도 사실입니다. 당시 제 머릿속에는 오직 한 가지 생각뿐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원천 기술을 가진 자의 여유이자 오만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불가능한 일에 도전하는 이들을 그저 멀리서 지켜보면 된다고 생각했죠. 일본의 기술력에 대한 맹목적인 믿음이 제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었던 것일까요? 결국 그 생각은 머지않아 가장 큰 후회로 남게 되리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수많은 특허 자료들이 곧 무너뜨릴 수 없는 철옹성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네요. 그 견고해 보였던 성벽이 사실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현실을 전혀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다고 착각했던 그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단단할 것이라 믿었던 저희의 세계에 첫 번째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시작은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 아주 조용히 찾아왔더군요. 어느 날 오후 법무팀의 책임자가 굳은 표정으로 제 사무실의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그의 손에는 얇은 보고서 한 장이 들려 있었지만 그 안에 담긴 내용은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LG가 저희의 OLED 핵심 특허 2200여 개를 이미 인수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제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럴 리가 없다고 몇 번이나 되물었던 기억이 생생하네요. 저희가 수십 년간 쌓아올린 기술의 방패가 그렇게 허무하게 넘어갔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저는 그 순간에도 현실을 애써 외면하려 했던 것 같습니다. 특허 목록이 담긴 두꺼운 장부들은 단순한 서류 뭉치가 아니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그것은 우리의 역사이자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강력한 무기라고 여겨왔습니다. 하지만 법무팀장의 침착한 설명은 제 모든 믿음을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그 보고서의 내용은 명백한 사실이었고 이미 모든 절차는 끝난 뒤였습니다. 그 순간부터 저희를 둘러싼 모든 상황이 급격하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단단한 성벽이라고 믿었던 것이 한낱 종이 뭉치에 불과했음을 깨닫는 데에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죠. 그제야 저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파도가 저희를 덮치고 있음을 어렴풋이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은 저희는 마지막 돌파구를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어쩌면 아직 기회가 남아있을지 모른다는 작은 희망을 붙잡고 싶었죠. 저희가 생각한 마지막 방법은 바로 한때 경쟁 상대로 여겼던 한국 기업들과의 협력이었습니다. 저는 서둘러 삼성과 LG 양쪽에 정중한 어조로 협력 의사를 묻는 이메일을 발송했습니다. 코닥의 원천 기술과 한국의 생산력이 만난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습니다. 이제 곧 긍정적인 답변이 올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몇 시간 뒤 돌아온 답장은 제 기대를 무참히 짓밟아 버렸네요. 그 답장은 놀라울 정도로 짧고 단호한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화면에 떠오른 유감입니다. 공급 불가라는 문장은 비수처럼 날아와 제 가슴에 박혔습니다. 잠시 후 다른 회사로부터 도착한 메일 역시 토시 하나 다르지 않은 똑같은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한동안 모니터 화면에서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두 번의 거절은 단순한 거절이 아니었더군요. 그것은 바로 시대의 흐름이 완벽하게 바뀌었음을 알리는 냉혹한 선언이었습니다. 더 이상 코닥이 우위에 있던 시대는 끝났다는 사실을 인정해야만 했습니다. 꺼져가는 일본 공장의 불빛과 달리 바다 건너편의 공장들은 더욱 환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저희가 굳게 믿었던 아군마저 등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수십 년간 함께 기술을 개발하고 성장해온 일본의 장비 및 소재 기업들이었죠. 그들은 이제 저희가 아닌 한국 기업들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회의 자리에서 만난 그들의 태도는 이전과 확연히 달라져 있더군요. 이제 삼성과 LG가 자신들의 가장 중요한 고객이 되었다는 말을 서슴없이 꺼냈습니다. 최혜국 대우나 독점 공급 같은 유리한 계약 조건들은 모두 한국으로 넘어가 있었습니다. 저희에게 남은 것은 이전보다 훨씬 비싸진 가격표뿐이었습니다. 정말이지 참담한 심정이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변심에 분노를 감추지 못하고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오랜 시간 지켜온 의리를 이렇게 쉽게 저버릴 수 있느냐고 따져 물었죠. 하지만 돌아온 그들의 대답은 지극히 현실적이고 차가웠습니다. 자존심이 회사의 매출을 보장해주는 것은 아니지 않느냐는 반문 앞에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선택은 비즈니스의 세계에서 너무나도 당연한 이치였을지도 모릅니다. 단지 저희가 그 냉정한 현실을 외면하고 있었을 뿐이겠지요. 한국으로 향하는 화물에 찍힌 목적지 라벨이 유독 선명하게 보였던 날이었습니다. 도저히 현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저는 직접 진실을 확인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결국 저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한국의 OLED 공장을 직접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의 회의실에서 제 눈앞에 펼쳐진 한 장의 그래프는 모든 것을 설명해주고 있었죠. 한국 공장의 양산 수율은 이미 97%에 육박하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저희 연구소에서 보고된 수율은 고작 20%를 간신히 넘기는 수준이었습니다. 끝없이 아래로 향하는 저희의 불량률 곡선과 하늘로 치솟는 그들의 수율 곡선이 너무나도 극명하게 대비되었습니다. 그 그래프가 제 마지막 남은 자존심까지 산산조각 내는 듯 했습니다. 회의를 주관하던 젊은 한국인 엔지니어의 목소리에는 차가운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지금부터 아무리 많은 자본을 쏟아부어도 이 데이터의 격차를 좁히는 것은 불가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조금의 흔들림도 없었더군요. 저는 그 말에 어떠한 반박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죠. 기술의 격차라는 것이 단순히 자본이나 시간만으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님을 뼈저리게 깨닫게 된 순간입니다. 수율의 차이는 곧 생존의 차이라는 냉혹한 현실을 마주해야만 했습니다. 본사로부터는 결국 최후 통첩이 내려왔습니다. 앞으로 3개월의 시간을 줄 테니 그 안에 양산 수율을 50%까지 끌어올리라는 지시였습니다. 만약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면 사업부 전체를 정리하겠다는 경고도 덧붙여졌죠. 그날부터 시간은 보이지 않는 칼날이 되어 저희의 목을 서서히 조여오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엔지니어들은 밤낮을 잊고 생산 라인에 매달렸습니다. 하지만 한번 벌어진 격차는 쉽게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문제를 해결하려 할수록 새로운 문제들이 터져나오며 불량품만 쌓여갈 뿐이었습니다. 사무실 벽에 걸린 시계의 초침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리던 날들이었습니다. 똑딱거리는 그 소리가 마치 제 심장을 콕콕 찌르는 것처럼 느껴지더군요. 하루하루 다가오는 마감 기한의 압박감은 숨을 쉬기 어려울 정도로 저를 짓눌렀습니다. 동료들의 얼굴에도 깊은 절망과 피로가 역력했습니다. 저희는 이미 승산 없는 전쟁을 치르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희망보다는 체념의 그림자가 공장 전체를 무겁게 뒤덮고 있었습니다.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 알면서도 바로잡을 힘이 남아있지 않았네요. 그러던 중 저희에게 결정타를 날리는 사건이 내부에서 터지고 말았습니다. 저희가 수십 년간 가장 가까운 파트너라고 믿어왔던 일본의 한 장비 업체에 관한 이야기였죠. 그들이 저희 몰래 한국의 경쟁사와 독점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저는 믿을 수가 없어서 직접 그 회사의 대표를 찾아갔습니다. 그는 담담한 표정으로 저를 마주하더군요. 그는 치열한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에는 어떠한 미안함도 담겨있지 않았습니다. 그 배신감에 온몸이 떨려왔지만 한편으로는 그의 말을 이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모든 기업은 자사의 생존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기 마련이니까요. 저희 코닥 역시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머리로는 이해했지만 가슴으로 받아들이기는 너무나도 힘든 현실이었습니다. 한때는 굳건하다고 믿었던 동맹이 이렇게 쉽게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이 저를 더욱 비참하게 만들었죠. 살아남기 위해서는 현실을 따라야 한다는 그의 마지막 말이 오랫동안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결국 저희의 실패는 언론을 통해 대중에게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공장 앞에서 저를 기다리던 한 젊은 기자는 아주 무례하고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코닥이 이제 한국 기업의 하청업체로 전락하는 것이냐고 제게 물었죠. 그 질문은 마치 예리한 칼날처럼 제 심장을 파고드는 듯 했습니다. 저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하고 그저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때 제 눈에 들어온 것은 길 건너편 대형 전광판을 가득 채운 삼성과 LG의 화려한 OLED 광고였습니다. 그 밝은 화면에 비친 제 자신의 초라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 순간 제가 느낀 감정은 단순한 굴욕감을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한때 세상을 선도했던 자부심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더군요. 쏟아지는 카메라 플래시 세례 속에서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무슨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패배를 인정하는 것 외에는 다른 선택지가 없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날의 기억은 제 인생에서 가장 지우고 싶은 한 장면으로 남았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는 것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다시 한국을 찾았습니다. 아무런 사전 약속도 없이 무작정 LG의 본사 로비를 찾아간 것이었죠. 불청객의 방문이었지만 다행히도 저는 단 15분이라는 짧은 면담 시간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선 제 앞에 그들이 내민 조건은 상상 이상으로 잔인하고 가혹했습니다. 그들은 코닥이 보유한 모든 OLED 관련 특허의 양도를 요구했습니다. 거기에 더해 앞으로 10년간은 독자적인 OLED 개발을 시도조차 하지 말라는 금지 조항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 계약서를 읽어 내려가는 제 손이 걷잡을 수 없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협상이 아니라 명백한 항복 문서였으니까요. 잠시 동안의 침묵 끝에 저는 결국 펜을 들고 서명란에 제 이름을 적어 넣었습니다. 그 순간 코닥의 영혼과 자부심이 제 손끝을 통해 전부 빠져나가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수십 년간 지켜온 모든 것을 제 손으로 넘겨주는 그 순간의 감정은 평생 잊을 수 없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역사의 패배자가 되었습니다. 얼마 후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가전 전시회인 CES가 개최되었습니다. 그곳의 가장 크고 화려한 메인홀은 온통 LG와 삼성의 차세대 디스플레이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반면에 저희 코닥의 부스는 행사장 가장 구석진 곳에 초라하게 자리하고 있었죠. 저희 부스 앞에는 그 흔한 인파조차 찾아볼 수 없이 휑하기만 했습니다. 과거 화려했던 시절과는 너무나도 다른 풍경 앞에 저는 그저 씁쓸한 미소를 지을 뿐이었습니다. 모든 영광은 이제 다른 이들의 차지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한 외국인 기자가 제게 다가와 마이크를 내밀었습니다. 그는 제게 이제 코닥의 패배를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것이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그 질문에 차마 입을 열 수가 없었습니다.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도저히 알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 결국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 말 없이 침묵을 지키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날 저의 침묵은 사실상 패배를 인정하는 것과 다름없다는 것을 스스로 잘 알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인파 속에서 저는 철저히 혼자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일본으로 돌아온 뒤 긴급 이사회가 소집되었습니다.
회의실에서는 OLED 사업부의 미래를 두고 격렬한 논쟁이 몇 시간 동안이나 이어졌습니다. 일부 임원들은 마지막까지 우리의 자존심을 지켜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이제는 생존을 먼저 생각해야 할 때라는 현실적인 의견이 맞섰습니다. 자존심이냐 생존이냐를 두고 팽팽한 의견 대립이 계속되었죠. 결국 이 문제는 거수를 통한 투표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결과는 너무나도 명확하게 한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최종 선택은 바로 생존이었습니다. 이사회에 참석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회사가 살아남는 것이 우선이라고 판단했던 겁니다. 그 결정으로 인해 저희는 당장의 위기는 넘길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 순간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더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바로 수십 년간 저희를 지탱해온 자존심과 개척자 정신이었죠. 그날의 선택이 과연 옳았는지 저는 아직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이제 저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은퇴를 앞두고 있습니다. 얼마 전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던 창고를 정리하다가 먼지 쌓인 낡은 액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 안에는 기술 없는 기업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죠. 그것은 바로 저희 코닥 창업자가 남긴 말이었습니다. 저는 그 문구를 한참 동안 바라보다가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 순간 저희가 잃어버린 것이 단순히 OLED 사업 하나가 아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우리를 무너뜨린 진짜 원인은 기술의 부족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현실을 외면한 채 과거의 영광에만 집착했던 우리의 오만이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아이러니하게도 그 쓰라린 진실을 저희에게 일깨워준 것은 다름 아닌 저희가 한때 비웃었던 한국이었습니다. 그들은 묵묵히 미래를 준비했고 결국 시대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저희가 치러야 할 당연한 대가였을지도 모르겠네요.
지금까지 전 세계 디스플레이 산업을 좌지우지했던 코닥의 몰락 이야기였습니다. 한때 세계를 지배했던 기술 강국이 무릎 꿇기까지 자존심과 오만이 만든 비극인지 아니면 시대의 필연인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지금까지 K감동필름이었습니다.